여기서 다운스윙. 그럼 여기서
어, 바로 접어 올려. 왼팔 바로 접어 올려.
저, 저 올려?
아니, 올렸다가 내릴 거 아니야.
어. 내려야지.
전환할 때 일단 여기부터 접어 올려봐. 확실하게 접어 가는지.
이게 저 올려?
어, 어, 어.
여기 완전 짧게? 없어? 알았어.
확 접어 올려 그냥.
없어. 이쪽 없어.
맞자마자 바로 접어 올려.
자, 올린다.
어.
저 올렸어.
그렇지. 바로 그게, 어, 그게 맞아.
저, 저 올렸어.
어, 그렇게 접어 올리라고.
이렇게 하라고?
그래.
뭐야?
<laughs> 그래, 이렇게 나가지.
<laughs> 어, 어, 왜, 왜 나가냐? 나 방금 이렇게 쳤는데?
그래. 근데 이걸 문대고 있다니까 계속.
내가 그러면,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응. <laughs> 아니지. 이걸 이렇게 문대고 있었으니까 이걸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는 손, 목만, 어, 우리 팔만 써서 손, 목으로 이렇게 털어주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이걸 형은 힘으로 눌러서 물고 가는 거야 지금.
손목만.
응.
그러면, 그럼 필드에서 그럼 이러고 쳐?
<laughs> 아니지. 느낌을 그렇게 가지라는 거야.
어, 어,
여기 팔로우가 형이 지금 너무 이렇게 문대니까, 어, 이렇게 하지 말고 딱 그 한 점에다가 탁 던지고 끝나야지 그냥 이렇게.
어. 그냥 여기 한 점에다가, 한 점에다가, 이렇게?
응. 공 앞에다가 탁 하고 끝나야지. <laughs> 그래.
이런 느낌으로?
어, 딱 하고 끝내야지.
그러면 내가 여기서 딱 들었다가, 여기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응. 그렇지. 어.